네, 미 증시가 참 조정을 받을 때가 되기도 됐는데 아직까지 추가 상승을 계속하고 있는 거 보면은 글쎄 날씨만큼이나 이 증시의 변동성이 요즘 상당히 크죠. 따라서 오늘 미 증시 어떤 연유로 또 추가 상승을 했는지 좀 자세히하게 알아보고요. 다음에 디 마이너스 텐 이게 무엇일까요? 바로 이 sequester 삼월 일일 날 정부 지출 자동 삭감이 일어나는 시점이 열흘 남았다는 소리인데요. 여기에 대한 이 대책이 무엇인지 오바마 대통령이 오늘 입을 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다음에 어제 갑작스럽게 엔고가 나타나면서 일본 증시 조정을 받았는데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 그리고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로이터 통신의 마감 브리핑부터 출발을 합니다. 미 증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고점 부담을 이유로 조정이 임박했다고 전망하는 저를 포함한 여러 전문가들을 뒤로하고 오늘 또 한 번 오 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미 증시 다우지수 만 사천삼십오 포인트, 다음에 나스닥이 삼천이백십삼 포인트, 이런 수준과 우리 코스피 천구백팔십 선과의 괴리감은 더욱 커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차라리 빨리 좀 미국이 조정이 오면 그거 끝나고 미 증시가 다시 반등할 때 우리가 좀 더 분발을 해서 따라잡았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이게 또 뜻대로 안 되고 있는 거죠. 아무튼 오늘 미 증시 추가 상승 모멘텀은 바로 미국 도매 유통업체 순위 이 위 오피스 데포가 동종업계 오피스 맥스와 합병을 위한 협상에 돌입했다는 소식인데요. 지난주 워런 버핏의 하인즈 인수 발표 후에 천오백팔십억 달러가 넘는 금액으로는 가장 최근 딜이라는 설명입니다. 우리 돈으로 한 백칠십조 원에 달하죠. 근데 이 엠앤에이라는 재료는 뭐 경제학 원론에서 상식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물론 기업들이 그만큼 투자할 여력이 있고 또 그 타이밍을 봤을 때 주가는 물론이고 향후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는 이런 전제하에 외형을 확대해서 경쟁의 우위를 차지하려는 이런 시도를 해석한다면 오늘처럼 증시의 호재가 되겠지만 또 이게 기업 간 인수합병 과정에서 일자리가 뭐 줄면 줄었지 늘어나는 건 또 못 못 봤다는 이런 차원에서는 굳이 또 긍정적일 건 없을 것 같고 또 그러네요. 어쨌든 오늘만큼 엠앤에이가 호재로 작용을 했다는 뉴스고요. 여기다가 이월분 독일의 투자자 심리지수가 기술, 자동차 업종 위주로 급등하면서 삼 년 내 최고를 기록한 것도 유럽 증시 마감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받은 상승 출발에 월가는 심리적으로 동조화가 됐다라는 설명입니다. 글쎄, 로이터 마감 브리핑에는 열흘 앞으로 다가온 미 정부 재정지출 자동삭감, sequester에 대한 얘기가 어디를 찾아봐도 없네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면 오바마 대통령이 좀 서운할 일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백악관 공보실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미국 President Day 연휴를 삼 일 동안 쉬고 월가와 백악관은 현직에 복귀를 했는데 의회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휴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삼월 일일이 이 스퀘, sequester가 발효되는 시점이니까 이제 미국 시간으로 디 마이너스 텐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들어간 상태인데요. 오바마 대통령은 연휴 복귀 후 첫 브리핑에서 이 sequester의 위험성을 알리고 의회를 압박했습니다. 여기 전문에 보시면은요, 이 sequester가 얼마나 위험한 거냐면 미국 국민들의 일자리를 앗아갈 위험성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쭉 이제 설명을 하면서 의회를 압박하고 있는데, 근데 앞에서 보셨다시피 로이터 마감 브리핑에는 아예 등장조차 하지를 않았죠. 왜 그러냐면 지난 재정절벽 이후에 이걸 뭐 학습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시장에서는 크게 걱정하는 사람이 없는 거고, 그 이유는 사실 어떻게 보면 오바마 대통령의 철저한 대비책이 있기 때문이라고 역설적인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요, 만약에 오바마 대통령은 이 sequester로 정부 지출 삭감이 돼서 미 정부가 재정정책을 쓸 수 없는 상황이 오더라도 또 다른 수단인 통화정책만큼 밀고 나간다. 이렇게 미국 경제를 지원한다는 계획이고요. 이미 연준의 양적 완화가 매월 팔백오십억 달러씩 돈을 풀면서 지원 사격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이 양적 완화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유가 상승에 대해서도 지원군이 대기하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sequester하고 양적 완화하고 붙으면은 양적 완화가 또 이긴다는 거죠. 여기다가 이 셰일가스가 바로 그 지원군의 한 명인데요. 지난 연두교서에서도 재강조했듯이 미국 정부가 셰일가스를 거의 국책 사업으로까지 밀어붙이면서 미 국민들의 생활비와 미-, 밀접한 관계에 있는 기름값도 내가 책임지고 눌러놓을 테니까 양적 완화 막지 말아라, 이런 의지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의 이런 대비 시나리오는 생각보다 좀 치밀하다, 철저하다, 이런 차원에서 시장의 안도감을 반영한다고 보겠습니다. 자, 어제 간만에 엔화 가치가 상승하면서 일본 시장도 조금 조정을 받았고요. 또 우리나라 자동차 업종들도 모처럼 의욕적인 반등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원인은 뭔지 아시죠? 한번 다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보시죠. 어제 일본 내각의 부총리 겸 재무상 아소다로가 일본 정부는 양적 완화 일환으로 다른 나라 국채를 매입할 계획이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밝히면서 어제 외환시장에서는 엔화 가치 반등과 함께 엔화 대비 원화 환율도 역시 올라갔고요. 또 일본 증시의 조정이 꽤 활발하게 일어났고 또 우리 증시에서는 자동차주 모처럼 환율 스트레스에서 좀 벗어나면서 의욕적으로 반등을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일본 정부 측은 어떻게든 무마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죠. 니혼 게이자이 신문 바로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일본 경제재정상, 우리말로 기획재정부 장관에 해당하는 아마리 아키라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앞에 아소다로와는 달리 아베 총리는 일본의 양적 완화가 쉽게 말해서 엔캐리 트레이드의 형태로 어디든 자유롭게 전달될 수가 있고 이런 엔화 유동성이 국채시장이라고 해서 흘러들어가지 말라는 법은 없다라고 일반론, 일반론적으로 발언한 사실을 공개하면서 아소다로 재무상의 매파적 발언을 사실상 무마하고 좀 내부적인 불협화음을 어떻게든 덮으려는 시도에 나섰다는 이 보도입니다. 그래서 제목도 보시는 대로 일본의 이 양적 완화는 국채를 매입한다 안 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다. 이렇게 좀 내용이 나와 있죠. 하지만 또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보니까 엔화 가치 반등은 아직까지는 진정되지가 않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 바로 이어서 보시죠. 오늘 제가 좀 화면이 많아서 복잡한데요. 음, 보시는 대로 엔화 가치, 글쎄요, 엔화 약세가 뭐 완전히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좀 보기는 힘들지만은요. 일본의 양적 완화는 사실 미국 측의 용인이 없이는 시작조차 불가능했고 또 앞으로도 일본이 미 국채를 사준다는 전제가 없으면은 계속 추진도 좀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따라서 미국은 아소다로의 외채 매입 가능성 배제라는 발언을 약간 좀 괘씸하게 여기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이 얘기는 사실상 이십이일 백악관에서 열리는 오바마 대통령과 아베 신조 총리의 정상회담에서 어느 정도 좀 교통정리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물결을 얼마나 막을 수 있을지, 앞에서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엔화 가치가 이제 뭐 반등 모멘텀이 마련됐다기보다는 일시적인 좀 흔들림 정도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 보시죠. 일월 한 달 동안 비중을 계속 줄여왔던 외국인들이 이제 한국 주식의 비중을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보신 환율 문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외국인이 코스피 증시를 주도적으로 끌고, 끌고 갈 주포로 작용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의지가 박약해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도 이 정도로만 네, 미국 증시 상승률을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약간의 좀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요일 아침 글로벌 마켓 NOW 여기까지였습니다.